지 오늘 얼굴 괜찮네?
저요?
어.
네, 어, 어제는 안 괜찮았어요?
어제 쫄면 먹을 때 시뻘겋던데?
쫄면 색깔로 변했지. 어? 어떻게 갔어?
옆집형 까졌어.
아, 제가 칼 가져왔는데 왜? <laughs>
어, 글로 하는 거 맞아?
네.
아니 이거 망고스틴 먹고 싶어서 사온 거야?
네.
어디 태국 가서?
그리고 날라갔다 왔어요.
아침 비행기로 왔구나.
<laughs> 아, 가고 싶다. 이거 먹으러.
아, 진짜 맛있다.
오.
아, 진짜 맛있지?
아니 저 과일 안 먹잖아요.
그냥 보여준 거야. 이 안에 이렇게 씨 같은 거 있잖아, 알아?
네, 먹었는데.
이거 그때 내가 육 킬로그램를 먹었다? 댓글에 달리더라고. 이 씨 같은 거 먹으면 안 된다고.
아, 진짜?
왜요? 형 뱃속에서 자라요?
<laughs> 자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씨 버려야 돼요?
그래, 씨바. <laughs> 아니, 뭘 어디로 해?
씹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 어?
이렇게 해왔어.
언제부터? 너 망고스틴 몇 번 먹어봤어?
옆집 앞에서 잘, 음.
잘하네? 근데? 어? 어, 뭐야?
내가 주울게.
<laughs>
뭐 한다고?
내가 주울게요.
아, 난 절로 날아가길래 내가 잠깐 째려봤더니 내가 죽을게 이러는 줄 알았는데, 아니, 대드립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앞머리 내린 게 훨씬 낫네.
둘 다 원래 내리고 있었는데 뭔 소리.
그니까 이상한 소리를 자, 자주 하셔.
<laughs> 자주 하신대?
나한테 하는 얘기 아니야?
<laughs> 앞머리 올린 게 낫네.
<laughs>
내린 게 더 낫구나.
저희 회사는 그 칭찬하면은 욕먹는 것 같아요.
응.
갈구기만 해야 돼.
어.
와, 비 진짜 많이 와요.
비 오니까 김치찜도 먹고 싶어.
그러면 여기 갈까요?
어, 맞아.
음주점 을지로 사가요.
거긴 을지로 사가면 내가 그냥 사과할게.
<laughs> 너무 멀어요?
어, 좀 미안. 점심시간에 을지로 사가는 좀.
주영이랑 점심 되게 오랜만에 먹으러 나온 것 같네? 주영이가 바쁜 척 해가지고.
제가 좀 손이 느려가지고.
아니, 그걸 주영이 바쁜 척으로 몰아가는 걸 아주 잘했어.
주영이 보통 몇 접시 먹어?
저 한 열 접시? 몇 접시 드시는데요?
몇 접시면 돼? 나랑 옆집 형이랑 여기랑 상호 똑같은 데 왔었거든.
네.
점심 먹고 이거 먹으러 와서 칠십칠 접시.
언니는?
나 다섯 접시 먹나?
다섯 접시?
지금 다이어트 중이잖아.
근데 우리 그때 점심 먹고 왔었어.
점심은 아니었지.
아, 맞아.
무슨 돈가스 뭐, 어, 연돈 뭐.
카츠볼.
다른 사람한테는 점심이에요.
일단 광어 초밥하고 갑오징어 초밥하고 연어 초밥하고 소고기 직화 초밥하고 오도로하고 그렇게 인당 하나씩 다 시켜줘 라고.
더, 더 들내실 거예요?
오. 언제 얘기한 거예요? 저한테요? <laughs> 저 기억 못했어요?
그냥 고르면서 바로 시키시죠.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최근에 어, 예.
그러고 이제 나머지 거 주워 먹을 거 먹어. 네, 꺼내줄게.
음, 맛있어.
응? 그 광어 어딨니? 그러면은 진짜 맛있대.
야, 어제 쫄면 맛있게 먹었으니까 오늘 초밥도 맛있게 먹어?
에.
다이어트 해야 돼가지고 이것만
우와.
예.
요렇게 하나만 더 해주세요.
아니, 아, 이거 지금 시킨 거예요?
소고기. 음.
너무 잘 나온다. 와, 이것도 진짜 맛있다.
뭐, 뭐 먹었어?
연어 같은 거.
이거?
아니요?
이거? 구이?
아니요? 이거 같은데요? 구운 연어?
이거랑 뭐가 달라?
그거다.
아니신데요.
음, 맛있다, 이거.
맛있죠?
음.
아니, 근데 우리 경주 갔다 와서 주용이랑 지희랑 진짜 뭐 이쁘다 재밌다 말 엄청 많아.
맞는 얘기.
왜 이렇게 많아?
맞아.
아니 뭐 솔직하게 좀 연락 오는 남자 없어?
네. 언니 있어?
아니, 없어.
디엠, 디엠.
없어요.
찬영군은 여자가 아이, 아니다.
없어.
맞아.
<laughs>
밖에 믿고 있는 거야?
나 그 팬 많다고.
에.
어, 아 그러면 우리가 좀 더 친해졌잖아.
네.
그럼 좀 그런 거 물어봐도 돼?
뭐요?
주용이나 지희가 이런 남자한테 심쿵한다?
저는 옷을 잘 입는 남자.
그거 내 거야. <laughs>
내 거야.
근데 옷을 잘 입는 것도 약간 그, 그런 거 아니야? 주영이가 생각했을 때 옷을 잘 입는 거하고 지희가
아, 맞아.
맞아.
생각했을 때 옷을 잘 입는 게
맞아, 맞아.
어떤 스타일로 좋아하는데?
틀리지 않아?
스타일? 자기 스타일이.
스트리트 패션?
아, 맞아. 그런 거 좋다.
스트리트?
근데 지희는
스트리트 패션 아니야?
스트리트.
네, 그 좀 오버핏이나 힙합 패션 있잖아요.
스트리트. 아, 그런 거 좋아해?
네.
나는 주영이 뭐 좋아하는지 알아.
뭐요?
뭐요? 정장?
몸, 아니, 몸 엄청 좋아가지고 막 이렇게.
음.
그냥 몸 좋은 남자가 좋은 거 아니야?
아, 나는,
그러니까 핏이 좋은 사람인 거지.
아, 그, 아, 주용이는 안 입은 거 좋아하던데?
어, 맞아. 핏?
그때,
아, 여기는 스트리트, 여기는 스트리트.
그때, 그때 그럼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이상형이 똑같아? 그냥 옷 잘 입는 남자야?
아니, 근데 진짜 느낌만 봐요.
아, 그게 눈 제일 높은 건데.
봐봐, 그러면 옷을 진짜 주영이 스타일대로 입어. 지희 스타일대로 입어. 완전히 취향 저격으로. 인성이 쓰레기야.
그럼 별로지.
아, 그러면 안 되지.
그치?
일단 그게 기본 베이스로 깔려야 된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뭐 인성도 보고 하는데 일단 옷을 잘 입어야 돼?
네.
근데 너 못 입잖아. 아, 아, 드립이야, 드립.
아, 그리고 노래 잘 부르는 사람.
어,
어, 어, 찬영쿤인데?
노래 잘 부르세요?
아, <laughs> 근데 왜 썩었어, 갑자기?
아, 못 불렀으면 하는 마음에.
그니까.
방금 그 표정이었어. 너가 왜 저래 불러?
너가 왜?
아, 근데 진짜 잘 부르세요?
난 뭐 못하진 않지.
오.
그럼 막 뭐에 심쿵하거나 이런 거 없어? 혹시?
음,
나 머리 쓰다말 좀 잘해. 근데 그것도 다 맞아야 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쓰다듬으면 좋은 건데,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하면은.
맞아. 맞아.
너 며칠 전에 내가 이렇게 머리 쓰다듬으니까 아, 머리 좀 만지지 마요. 저 진짜 싫어해요. 이랬잖아.
아니, 뭐 제가 뭐 부탁한 게 있는데 너무 잘, 잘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좀 잘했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아, 머리 좀 만지지 마요. 저 머리 만지는 거.
아, 그럼 사귀는 사이에서 이렇게 만지면 좀 좋아한다는 거야?
주영아, 그럼 남자가 옷을 못 입는데 너 초밥 맨날 사줘.
좀 괜찮고
아, 그럼 좀 괜찮아?
옷이 좀 잘 입고 다니는 것 같아?
그래 보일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옆집형 이런 모습에 심쿵했던 적 없어?
옆집형이요?
어.
형은 진짜 잘 챙겨주잖아.
어, 그리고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 어, 이런 행동을 하는데 왜 여자친구가 없으시지?
나도 외모로 얘기해줘.
잘생겼는데 진짜 잘 챙겨주는데 세심하고.
음, 맞아.
우리 엄마도 그러던데 왜 없냐고.
그리고 되게 착하시고,
공짜. 오늘 공짜. 사장님 기다리고 있잖아.
네.
소개시켜주려 해서 찾고 있잖아요.
너만 공짜.
<laughs> 연결을 시켜줘야지. 말로 해서 뭐해. 그런 거 없어 그러면?
안
옆집형 이런 모습 다른 여자한테 심쿵일 텐데.
음, 운전하는 모습.
운전하는 게 왜?
한 손으로 하시지 않았나?
맞지?
어, 그리고 말을 진짜 잘 들어주셔.
맞아.
그런 모습에 심쿵할 거야, 여자들.
너도 아, 그만해. 가짜인 줄 알잖아. 보시는 분들.
진짠데.
나한테 머리 좀 만지지 말라고 그러, 그,
아, 여기도 두 개 더 있었네?
아니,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이 화면에 여기만 나오는데.
뒤에 더 있어.
아이, 아니야.
아, 여기도 있네.
어.
빨리 멈춰.